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우리 거할남 회원님들과 함께 3월달 인제로 투어를 갔다가 이제 한남점까지 복귀하는 영상을 편집을 해봤고요. 3월달에 투어는 좀 많은 회원님들이 나와서 또 재미있게 다녀왔고요. 역시나 뭐 한남점까지 복귀하면서 특별한 이벤트 없이 안전하게 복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휴식지에서 이제 해산을 하고 저와 함께 이제 한남점까지 같이 가실 분들하고 함께 복귀를 했고요. 중간중간에 또 헤어지면서 저 혼자가 아니군요. 함께 한남점까지 복귀를 했습니다. 목적지에 따라서 저와 함께 가시다가 헤어지게 되는 거죠. 오늘 영상은 4분 정도 러닝타임으로 편집을 했고요. 역시나 제 영상은 그냥 클릭을 하면 시간이 잘 가는 시간 순삭 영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3월과 4월은 기온의 변화가 꽤 큰 것 같아요. 이때만 해도 제가 열선 자켓을 입고 열선 그립을 틀고 다녀왔는데, 제가 이 다음에 올려드릴 4월달 투어는 열선이라는 장비를 아예 사용하지 않았어요. 굉장히 따뜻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옷을 하나하나씩 벗어야 되는 그런 날씨였습니다.
여러분들도 지금을 이제 마음껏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 바이크를 구입하지 않은 많은 분들은 지금 가장 좋을 때를 또 놓치게 되겠죠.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, 그죠? 네, 우리 또 유명 유튜버이신 모이님과 마지막으로 헤어지는 모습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햇빛이 참 좋았던 날씨로 기억이 되고요. 특히나 이제 전날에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역시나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재미있게 다녀올 수 있었고요. 이 영상이 끝나면 제가 또 4월 달에 투어를 갔다 온 영상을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 영상에서는 벚꽃이 핀 부분들도 볼 수 있으실 거예요.